좋은 입지에 카페, 음식점 자리 찾으신다고요? 퇴촌면 생활권에 유원지, 대형 음식점, 카페들이 즐비한 우리 건물, 돈이 있어도 아무 때나 살 수 없는, 이제는 어쩔 수 없이 팔아야겠습니다. 이렇게 관리하고 최초가에서 삼억 오천만 원 가격이나 땅값이 얼만데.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퇴촌 도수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숲속의 정원과 그리고 잘 관리된 건물, 그리고 넓은 주차장이 있어 지금 현재는 카페로 운영 중이지만 음식점 용도로 최상의 최고의 매물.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지를 알아보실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도로 옆에 입지 좋은 곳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약간은 시끄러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 앞쪽으로 해서 퇴촌면 생활권 학교 마트가 차량 사 분. 특히 이제 퇴촌 같은 경우는 서울 잠실역 기준 삼십육 킬로미터 거리에 서울 접근성까지 갖추고 있다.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분당, 광주 쪽으로 나가시고요. 자, 오른편으로 올라가시면, 자, 이쪽에 저 앞쪽으로는 골프장 연습장도 보이는데요. 자, 양평으로, 양평으로 올라가는 곳이다. 지금 이제 보시면 우리 토지 앞쪽으로서 지방도 국유지 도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로 지분으로 거의 빠지는 토지가 없다. 그리고 이제 카페 앞으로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우리 집이 플라워 앤 커피가 되어 있는데요. 자, 커피 카페를 하시면서 옆쪽으로는 다육이 꽃들을 이렇게 예쁘게 관리를 해서 키우고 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아래쪽으로는 약간 시끄러우니까 이쪽 앞쪽으로 화단, 그리고 토지 자체가 이제 저쪽 이 앞쪽에 보시면 꽃들 예쁘게 이렇게 키워 놓으셨는데요. 자, 이쪽 옆으로 해서 길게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는 커피 전문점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지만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쪽에다는 식당, 식당 같은 거 하셔도 굉장히 굉장히 좋을 공간이다. 자, 이 옆 공간 옆으로는 지금 현재 펜스가 쳐져 있는데요. 자, 끝까지 가보시면 이쪽 앞쪽으로 해서 우리 토지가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각종 유실수들 그리고 뭐 포도라든지도 식재를 해 놓으셨는데, 자, 이쪽부터 해서 이쪽부터 해서 우리 토지 지금 현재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매주석으로 해서 예쁘게 우리 집 토지 경계를, 경계를 이렇게 해 놓으셨다. 그리고 수국부터 해서 굉장히 잘 자라고 관리를 잘 해 놓으시고 계신다. 주차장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자, 이쪽 공간도 긴데요. 워낙 넓기 때문에 식당, 식당 용도로 최고다. 자, 이쪽에다는 포도, 포도까지 키우시고 계시다. 자, 오늘의 매물 총 삼백삼십구 평. 자, 카페 앉아있는 대지가 이백이십오 평, 그리고 전이 백이 점 팔 평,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도로를 열한 평 내놓으셨다. 자, 보시면은 벤치부터, 야외 벤치부터 해서 이거 이쪽 공간은 뭐 식당을 하시더라도 잘 살리시면, 굉장히 이렇게 잘 살리시면은 숲속에, 숲속에 온 듯한 분위기로 해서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야외 수전 옆으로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해 놓으셨다. 일단 앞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이쪽 앞쪽으로 오시면은 우리 주택, 아, 우리 커피 전문 음식점이 지금 현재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황토, 황토 벽돌로 해서 이렇게 멋스럽게, 멋스럽게 그리고 고전미를 갖추고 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야외에는 이렇게 포치 공간 앞으로 해서 파라솔들, 야외 테이블까지, 그리고 이쪽 지금 안쪽에 들어가서도 보실 건데 이 평탄지지만 이 도로 앞쪽에 산세, 산세 조망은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옆쪽으로 해서 숲속에 정원 길, 그 옆으로 해서 이렇게 또 다육이, 다육이들을 키우고 계시다. 지금 현재 우리 건축물이, 건축물이 총 삼십칠 점 칠 평인데요. 자, 약간 더 이쪽 공간들을 활용을 해서 키우시면은, 키우시면은 굉장히 넓게 식당 용지로 사용하기 편하다. 자, 뒤쪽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게 지금 현재는 다육이들 키우고 있지만 식당 뒤편으로 해서 석쇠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 만약에 식당을 하신다면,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정리 정돈이 되어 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준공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축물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카페로 활용을 하시고 본인이 직접 카페를 운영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다육이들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건축물 자체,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정돈이 잘 되어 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입지 좋은 곳에서는 지금 이제 건축물 들어가기 전 손님들이 있으니까요. 입지 좋은 곳에서는 이 주차 공간만 넓으면, 그리고 이 옆쪽으로 숲속에 정원 공간을 예쁘게 잘 다듬으시면 뭐를 해도 잘 될 것 같다. 자, 우리 카페 총 삼백삼십구 평, 건축분 삼십칠 점 칠 평의 중요한 매매가가, 자, 평당가로 하시면 이쪽 지역 오백만 원도 안 되는 십육억 오천만 원 나온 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지역 시세 토지값도 안 되는 급매물로 나왔다. 자, 우리 카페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예쁜 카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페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일단 공간 보시면요, 야, 자, 건물주, 건축주가 이렇게 운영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손댈 거 하나 없는, 그리고 예쁘게, 자, 꽃들이 만발한 카페로 활용을 하고 계시다. 자, 보시면은요, 손댈 거 하나 없다. 이대로 그냥 지금 현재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들까지 되어 있는데 이대로 그냥 쓰시면, 쓰시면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현재 우리 집같이, 우리 커피 전문점 카페 같이 이렇게 카페로 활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겠다. 야, 제가 봤을 때는 뭐를 해도, 뭐를 해도 잘 될 수밖에, 잘 될 수밖에 없는 위치에, 환경에, 자, 커피 전문점이다. 자, 보시면은 식당으로 활용을 해도 사이즈 굉장히, 굉장히 널찍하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앞쪽으로는 지금 이제 동서남북에서 이렇게 창호들을 다 빼놓으셨기 때문에, 자, 개방감이라든지 채광도 좋다. 그리고 이쪽 앞쪽으로 보시면 평지이지만 이 숲세권의 산세 조망은 더더욱 끝내준다. 야, 지금 현재 보시면요, 굉장히 관리가, 관리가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단체석, 단체석으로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겠다. 자, 황토로 해서 굉장히 관리가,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삼백삼십구 평, 건평 삼십팔 평의 중요한 매매가가 십육억 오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카페, 음식점 용도의 최고의 명당터에 자리 잡은 근생 건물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